이 성경을, 이 예배를, 이 가정 사랑합니다.
오늘부터 가정예배.
예, 안녕하세요. 올 이천이십오 년도는 지역과 열방을 향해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서의 모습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이제 추수감사절에는 선교 바자회로 지키게 됩니다. 이번 주에 물품을 여러분들 많이 가지고 오셨을 텐데 다음 주까지 또 준비해 주시고, 아, 나는 기증할 물품이 없다 고민하시는 분들은 당일날 많이 드시고 사 먹으시고 또 물품을 구입하시면 그것이 선교에 동참을 하는 방향입니다. 우리 함께 기대와 기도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가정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오늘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느냐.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설교 제목을 외쳐볼까요? 굳건한 믿음, 강인한 마음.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굳건한 믿음, 강인한 마음.
어느 날 선생님이 반 친구들에게 특별한 미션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삼십 분 안에 탑을 쌓아야 해요. 다른 반보다 더 높게 쌓으면 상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 블록이 있으니까 높은 탑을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미션을 주시고 나가셨어요. 학생들이 모여서 블록을 보고 있어요. 한 친구가 말했어요. 아, 근데 만약 우리가 탑을 만들다가 무너지면 어떡하지? 그러자 또 다른 친구도 맞아. 괜히 시작했다가 실패하면 창피할 거야 라고 걱정했어요. 또 다른 친구가 우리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실패하면 뭐 속상할 텐데 라고 하자 다른 친구들도 그렇지, 그냥 안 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 라고 하며 아무도 블록을 쌓지 않고 삼십 분을 그냥 놀았어요. 선생님이 돌아와서 보고 놀라셨어요. 이 반은 블록 쌓기를 시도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떤 상도 어떤 기쁨도 어떤 성공도 얻을 수 없었어요. 여러분, 이 반 학생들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나요? 걱정하고 두려워해서 주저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어떻게 하면 주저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을까요? 진취적으로 말하고 행동한 믿음의 사람들을 성경 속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세요. 우리는 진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아요. 도전하는 진취적 성품을 가질 수 있어요. 진취적이다라는 것은 목표를 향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는 처한 상황에 머무르지 않고 적극적인 자세로 공동체의 목표를 이룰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떻게 진취적인 성품을 훈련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켰어요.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셨지요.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람을 뽑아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각 지파에서 모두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그 땅이 좋은 땅인지 살펴보고 그 땅의 열매를 가져오라고 했지요. 열두 정탐꾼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열매를 가지고 돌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궁금했어요.
먼저 열 명의 정탐꾼이 이야기했어요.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어요. 이 말은 식물과 열매가 잘 자라는 비옥하고 좋은 땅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땅에서 나는 아주 좋은 과일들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열 명의 정탐꾼들의 표정이 바뀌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아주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커요. 우리가 거인을 보았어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갑자기 그 땅에 대하여 악평을 하면서 가나안 백성이 강해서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보고를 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해요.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다들 두려움에 사로잡혀 공포에 떨었어요. 밤새 통곡하며 울기도 했어요. 두려움은 원망과 반역으로 바뀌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차라리 애굽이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셔서 죽게 만드실까? 우리 다시 애굽에 돌아가는 게 낫겠다. 리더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라고 소리쳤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아론, 심지어 하나님을 향해 원망했어요. 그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있었어요. 이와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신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소리쳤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고 그 땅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했어요. 다들 부정적으로 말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어요. 모두 다 할 수 없어, 질 거야, 안 돼 라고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할 수 있다고 외쳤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무리 가나안 백성이 거인이고 강력하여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거대한 가나안 성벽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바라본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용기를 냈어요. 약속을 믿고 진취적으로 나아갔어요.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기독교 신앙을 지키는 것에 부정적인 소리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 우리 교회가 목표를 잘 이룰 수 있을까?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까? 이런 의심과 원망이 들 때가 있어요. 무리의 생각에 휩쓸려 나도 모르게 신앙의 가치관이 흔들릴 때도 있어요. 그때에 주저하지 말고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해요. 어떻게 하면 진취적인 성품을 가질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어요. 우리의 인생이 잘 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그때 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자. 주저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자. 하나님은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세요. 그리고 교회에서 목사님, 전사님, 선생님이 우리 함께 전도를 열심히 해보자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선생님, 작년에도 해봤는데 안 됐어요. 하기 싫어요. 왜 맨날 저한테만 하라고 하세요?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어요. 용기를 내볼게요. 진취적으로 도전해 볼게요. 라고 말해요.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세요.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적극적으로 말하고 행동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생활하면서 내가 적극적으로 해야 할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고 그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기도는 우리 오늘 예배 드린 분들 중에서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마음속에 진취적인 마음의 확증을 가지고 또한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샬롬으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